전 세계를 강타한 포켓몬 고의 영향으로 증강현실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게임 외에도 우리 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증강현실 기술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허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기 드릴을 벽에 대자 레이저 광선이 나와 구멍을 낼 곳을 알려주더니 드릴을 작동시키자 벽에 사용법을 알려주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쇼핑카트에 부착된 태블릿에 원하는 물건을 입력하자 물건이 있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물건 앞에 태블릿을 대자 가격 등 제품 정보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모두 현실의 배경과 가상의 이미지나 정보를 겹쳐서 보여주는 증강현실 AR을 활용한 기술입니다. AR은 지난 7월 AR 기술을 접목해서 만든 게임 포켓몬고가 출시되면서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지만 세계적인 IT 기업들은 일찌감치 AR의 가능성을 점치고 수년 전부터 개발에 착수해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기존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활용한 AR을 넘어서 홀로그램을 이용한 AR 헤드셋 홀로렌즈를 최근 선보였습니다. 홀로렌즈에는 특수 반투명 렌즈가 부착돼 있어 렌즈에 반영된 홀로그램을 현실 공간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집안을 배경으로 게임 공간이나 사무 공간으로 바꾸는 등 사용자가 어디에 있던 그 공간을 자신이 원하는 가상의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겁니다.
You can build technology that allows people to interact with their digital world in the exact same way that they interact with the real world.
게임의 판도를 단숨에 바꿔버린 포켓몬 고와 같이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AR 기술들이 앞으로 우리 일상에 어떠한 변화를 몰고 올지 주목됩니다. YTN 사이언스 허찬입니다.